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팔십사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아멘.
목회 데이터 연구소라고 하는 단체가 있는데요. 그 단체에서 한국교회 교인들의 헌금 상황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했었습니다. 교인 열 명 중 여덟 명은 감사한 마음으로 헌금을 드린다 대답을 해서 그것이 일 위가 나왔고요. 교인으로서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가 이 위였습니다. 그렇다면 십일조 생활에 대해서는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성도로서 당연한 의무이므로 아깝지 않다라고 하는 응답이 육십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요. 십일조는 어쩐지 내게 아까운 생각이 든다는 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십일조를 내는 게 아까운 생각이 드는 분에게 왜 그런가 라고 하는 이유를 물었더니 부담이 돼서, 부담이 돼서가 가장 큰 이유였고, 그 다음으로는 소득이 적어서, 믿음이 부족해서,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서 등의 순서로 응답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십일조 생활을 잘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아직도 십일조에 대해서 부담감을 갖고 있단 말이죠. 자, 왜 부담감을 갖고 있는 것일까요? 거기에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과 십일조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왜 드려야 하는 것인지 아직도 분명한 생각과 태도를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목회를 삼십구 년째 하고 있는데요. 삼십구 년 목회를 하는 동안 헌금에 대한 설교를 무려 삼십육 년 동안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삼 년 전부터, 삼 년 전부터 매월 일월에 한 번씩 헌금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왜 삼십육 년 동안 헌금 설교를 안 하다가 왜 갑자기 헌금 설교를 시작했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진다면 두 가지 이유에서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직무유기라고 하는 소리를 듣기 싫어서였습니다. 당연히 해야 될 소리를 하지 않는 직무유기 소리를 듣지 않기 위해서고요. 또 하나의 이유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임 체인저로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 저는 본문을 통해서 게임 체인저의 십일조는 무엇인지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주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 이 헌금이 부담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로서 게임 체인저로서의 온전한 헌금 생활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게임 체인저의 십일조는 첫 번째로 마땅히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마땅히 드리는 겁니다. 본문 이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믿음의 공동체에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명령이 뭐냐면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아멘.
아멘. 여기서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너는 마땅히라는 단어입니다.
아멘.
너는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이냐? 몸된 교회의 부름 성도냐? 그렇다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기분 좋으면 하고 기분 나쁘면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당연히 빼먹지 말고 십일조를 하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말라기 삼 장 십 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양식이 있게 하고.
아멘. 아멘.
종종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신앙에 무슨 의무가 있는 겁니까? 아, 감사한 마음, 마음만 있으면 되는 것이지, 형편대로 하면 되는 것이지, 왜 헌금하라, 십일조 해야 된다, 왜 강조하는 겁니까? 그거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라고요. 이 말이 여러분 달콤한 꿀처럼 들리십니까? 그런데 과연 그런 것인가요? 아, 시골의 어느 마을에 아주 부자로 사는 분이 있었는데 어느 날 몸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 가까운 의원을 찾아가서 아, 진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의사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의사 이야기인즉, 어르신, 이제부터 술 담배 끊으셔야 합니다. 마음을 편안해 갖고 아침 저녁으로는 운동을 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을 들었던 부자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시골 의사라 돌팔이군. 자, 부자는 그 시골 의사를 믿을 수 없어서 그 지역에서 가장 큰 병원을 찾아가서 진료를 받았어요. 또 의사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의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어르신, 술 담배 끊으셔야 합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십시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는 운동을 꼭 해야 됩니다. 부자는 속으로 또 중얼거렸어요. 돌팔이 의사군. 역시 병원은 서울로 가야 돼. 부자는 모든 인맥을 총동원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병원에 가장 유명한 의사에게 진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진료가 끝났어요. 부자는 기대를 갖고 의사의 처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의사의 말이, 어르신, 술 담배 끊으시고요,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고요, 아침 저녁으로는 운동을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서울의 대병원의 의사가 하는 말은 다를 것이라는 기대를 가졌는데 그 의사가 하는 말이 시골 의사나 읍내 의사나 뭐 똑같은 것, 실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화를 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 당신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의사가 아닙니까? 당신에게 진료를 받으려고 내가 그렇게 애써서 여기까지 왔는데 처방이 고작 그것밖에 안 되는 겁니까? 시골 돌팔이 의사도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의사가 씩 웃으면서 부자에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한 말 따라하기 싫으세요? 그럼 죽으세요. 술 끊으십시오. 여러분, 술 끊으십시오. 일부 때는 아멘 하는 분이 계시던데요.
술 끊으십시오. 제가 아는 분이 몇 분 있어요. 우리 교회도. 근데 술 끊으십시오. 담배 끊으십시오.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십시오.
아멘.
운동 열심히 하십시오. 이 말은 당연한 소리예요. 건강하기 위해서 너무나도 당연한 소리입니다. 엄청난 비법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당연한 것, 마땅히 해야 될 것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습니다. 죽는 겁니다. 자, 교통신호가 있어요. 파란불에는 가야 되고 빨간불에는 멈춰야 되는 겁니다. 유치부도 아는 당연한 규칙, 마땅히 지켜야 할 규칙입니다. 그런데 어느 누군가가 파란불에는 가고 빨간불에는 멈추라고 누가 내 동의도 없이 이따위 귀찮은 규칙을 만들어 놓은 거야. 나는 내 멋대로 할 거야. 그리고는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고 돌진하게 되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죽습니다. 죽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내리는 처방은요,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처방을 지키지 않으면 죽습니다. 고통법규라고 하는 의무가 있는 것은 우리를 귀찮게 하려고 우리에게 부담을 주려고 만든 제도가 아닙니다. 나의 생명과 재산, 우리 이웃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죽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제도입니다.
아멘.
마찬가지입니다. 성도가 마땅히 드려야 할, 마땅히 드려야 할 십일조라고 하는 의무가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귀찮게 하려고 부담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조는요, 돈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입니다.
아멘.
돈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입니다. 십일조는 우리를 살리려고 우리에게 축복된 삶을 살라고 은혜로 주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몸 아프면 어떻게 해요? 몸이 아프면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어디 가요? 병원에 가요. 몸이 아프면 감기만 걸려도 병원에 갑니다. 병원을 가요. 왜 병원 가요? 살려고. 죽지 않으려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이유는 분명해요. 십일조가 바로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죽지 않고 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 은혜와 축복을 확신하는 게임 체인저가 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게임 체인저의 십일조는 하나님 경외를 배우는 것입니다.
아멘.
본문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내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아멘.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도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모든 사람의 본분, 즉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이 무엇이라고 가리키고 있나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십의 일조를 구별해서 드리는 것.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멘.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목사예요. 장사하는 기술을 가르치는 목사가 아니에요. 농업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성경 육십육 권을 가르치는 목사예요. 그 목사로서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이 시간 여러분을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요? 십의 일조를 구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십일조를 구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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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는 것이라는 이 가르침이 무거운 부담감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축복과 은혜의 말씀으로 들려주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현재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것을 한번 카운트해 보자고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게 뭡니까? 집도 있죠. 은행에 돈도 있죠. 건강도 있죠. 자녀도 있죠. 부모도 있죠. 지금 현재 내가 갖고 있는 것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어디로부터 나왔다고 생각합니까? 내가 똑똑해서? 내가 머리를 잘 써서? 아니면 상황이 좋아서 얻어진 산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늘 부르는 찬송가에도 나와 있더라고요. 정답이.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니.
아멘.
모든 것이에요. 내가 현재 갖고 있는 모든 것이 내가 쟁취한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은 내가 잘나고 똑똑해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믿어지십니까?
아멘.
믿어지십니까?
아멘.
자, 그래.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것이 전부 하나님으로부터 왔어 라고 하는 사실이 인정되고 믿어진다면, 믿어진다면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다시 드린다라고 하는 것이 뭐가 그렇게 아깝고 뭐가 그리 어려운 것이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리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하나님 여러분, 스스로 스스로 스스로를 속이지 마십시오. 나 자신을 스스로 속이지 마십시오. 왜 스스로 속여서는 안 될까요? 하나님은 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아십니다. 십일조에 관하여 여러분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아신다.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전부 주신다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아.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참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달라라고 하는 것은 그리 많지 않아요. 하나님이 내게 갖고 와라, 달라라고 하는 건 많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 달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뭔가요? 바로 십일조예요.
아멘.
하나님이 요청하는 거예요. 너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서 나의 양식이 있게 하고. 십일조가 뭔가요? 십일조는 하나님의 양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멘.
무엇을? 십일조를. 하나님을 믿느냐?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느냐? 그러면 나로 하여금 양식을 달라고 하나님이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게 여러분, 스스로를 속이지 마십시오. 적당한 핑계를 대면서 십일조를 안 하는 것, 여러분 스스로를 속이지 마십시오. 십일조는 알아야 돼요. 내 것이 아닙니다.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경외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내가 얻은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임을 기억하는 게임 체인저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아, 게임 체인저의 십일조는 함께 더불어 즐거워하는 겁니다.
아멘.
아, 구약시대에 십일조를 드리는 원칙이 있었는데요. 그 원칙은 하나님이 선택한 성전, 곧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앙성전까지, 예루살렘 성전까지 십일조의 헌물을 이고 지고 가는 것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예외를 뒀어요. 그 예외적으로 십일조 헌물을 돈으로 바꾼 후에 예루살렘에 와서 그 돈으로 다시 십일조 헌물을 산 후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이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아멘.
아멘. 여기서 우리는 마지막 문장에 주목해야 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하라.
아멘.
십일조와 봉헌물을 하나님께 드린 후에 드린 후에 드린 후에 모든 가족이 모여서 함께 먹고 함께 즐거워하라. 다시 말해서 십일조는 부담이 아니라 가족 간의 기쁨의 축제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십일조는 모든 가족이 함께 먹고 즐거워하는 감사와 그리고 나눔의 축제입니다.
아멘.
성경에서요, 하나님께 십일조를 처음 드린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모세를 통해서 십일조가 율법으로 제정되기 수백 년 전에 이미 믿음으로 십일조를 구별해 드렸던 사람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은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한 이방 왕들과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아, 적들은 여러 부족이 동맹을 이룬 연합군, 연합군이었지만 아브라함의 군사는 겨우 삼백십팔 명이었습니다. 아, 생각해 보세요. 강력한 연합 부족군과 아브라함의 군대 삼백십팔 명과의 전쟁에서 누가 이길까요? 아, 당연히 수적으로 많은 부족 연합군이 이기겠지요. 그러나 결과는 그런 예상과는 정반대가 나타났습니다. 겨우 삼백십팔 명의 아브라함의 군대가 그돌라오멜 왕을 중심으로 한 부족 연합군을 완전히 격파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빼앗겼던 많은 재물까지 전리품으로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그때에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갖고 아브라함을 영접을 했는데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라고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제사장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제사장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자 아브라함의 행동에 대해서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자, 제사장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이 축복하자 아브라함이 한 얘기예요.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아브라함의 시대에는요, 아브라함의 시대에는 아직도 아직 십일조에 대한 규정이 없었을 때입니다.
이렇게 십일조 규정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자기가 얻은 재물의 십분의 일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놀라운 믿음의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어떻게 규정도 없었는데 알아서 자발적으로 십의 일조를 드렸던 것일까요? 이유는 고작 삼백십팔 명의 군사로 부족 연합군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셨기에 가능하다, 가능하였다는 사실을 아브라함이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은 억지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기게 하신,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출애굽기 삼십육 절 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카운트해 보니 너무 감사해서 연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예물을 가져왔다라고 하는 거죠. 억지로 마지못해 드리는 십일조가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드리는 축제의 십일조였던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판세를 뒤집는 게임 체인저의 십일조입니다.
아멘.
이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우리에게 보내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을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보내신 것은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부담감을 주기 위해서 아니에요. 주일날 쉬지 않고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을 강하게 강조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예요.
아멘.
아멘.
부담을 주는 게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아멘.
아멘.
그래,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진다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느껴진다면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가 왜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십일조는 구원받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하는 성도로서의 본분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구별해 드리는 은혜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십일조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고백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십일조를 구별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억지로 할 수 없이 드리는 십일조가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축제의 십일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게임 체인저의 십일조임을 기억하는 은혜가 오늘 이 부 예배 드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어지기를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